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싱글맘입니다. 저는 혼자서 두 살 터울의 남매를 키우고 있어요. 지금까지 정말 남매 하나 잘 키우겠다고 고군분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혼을 해서 싱글맘이 된 경우입니다. 여기 사연들에서는 어딘가 털어놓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던데 저도 제가 이혼을 하게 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봐요. 편의상 이미 이혼해서 전 남편이지만 남편이라고 지칭할게요. 저에게는 다섯 명의 시누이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일남 오녀 집안의 막내 아들이었거든요. 첫째 시누이랑 남편이랑 띠동갑의 나이 차이가 날 정도로 남편이 늦둥이 막내 아들입니다. 시어머니가 시집살이를 무척이나 당하셨는데 아들을 낳을 때까지 임신과 출산을 반복해야만 하셨다더군요. 남편과 처음 연애하던 시절에는 남편이 계획적으로 다섯 명의 시누이의 존재에 대해 함구했습니다. 저랑 남편은 삼 년 정도 연애라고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뱃속에 첫째 아이가 이미 생겨버려서 서둘러서 결혼을 해야만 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제가 아들을 임신하고 결혼을 빠르게 서두르게 되자 그제서야 남편이 자신의 가족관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당연히 저희 집은 난리가 나다 못해 거의 뒤집어졌어요. 무슨 시누이가 다섯인 집에 시집을 가야 하는 거냐부터 시작해서 이 사실을 속인 시댁과 남편에 대한 분노가 커졌죠. 시누이가 다섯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제가 결혼은 무슨 당장 연애조차 그만둘 것 같고 도망갈 것 같으니 빼도 박도 못하게 아이를 임신하고 결혼을 이야기하니 그제서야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화가 났어요. 당신 그런 문제는 당연히 미리 말을 해줬어야 하는 것 아니야? 아니, 내가 거짓말을 했어? 그냥 숨긴 거였잖아. 당신이 물어봤으면 당연히 대답해 줬을 거라고. 정말 저런 말을 핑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었죠. 제가 아이도 임신했겠다, 결혼을 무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당당한 태도를 유지하더군요. 친정도 화가 났지만 저도 정말 화가 났고 저렇게 중요한 것들도 아내가 될 사람에게 숨기는 남자를 어떻게 믿고 미래를 맡기겠나 싶어서 한순간에 결혼 준비를 멈추고 엎었습니다. 남편은 설마 없겠어? 하는 심정이었나 본데 제가 본격적으로 결혼을 엎으려고 하니까 그제서야 사태 파악을 했더라고요. 몇 날 며칠을 저희 친정집에 찾아와 울고불고 난리를 치면서 빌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그때 이미 배가 불러오던 중이었어요. 아이를 지우려고도 했지만 이미 어느 정도 아이가 크기도 했었기에 저 혼자 낳아서 기르려고 마음도 먹었죠.
저런 남자를 믿고 평생 살 바에야 제가 혼자 키우는 게 백 번 낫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그렇게 문도 열어주지 않는 저희 집에 매일같이 찾아와 비는 것도 짠하기도 했고, 남편뿐만 아니라 시댁 사람들도 저희 친정집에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진짜 제가 가장 어이가 없었던 것이 뭐였냐면, 남편이 시누이 다섯의 존재를 숨겼다는 사실을 시댁에서도 모르고 있었고 그 모든 행동이 남편 독단적으로 저지른 행동이었단 거였어요. 감당하지도 못할 짓거리를 대체 왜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남편 정도야 저희 집에서도 화가 많이 나기도 했고 한 명이어서 무시가 가능했는데 시댁 식구들까지 찾아오니까 솔직히 문전박대라진 못하겠더라고요. 현관문을 열어 거실로 들였습니다. 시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저의 부모님이 심정이 어떨지 이해가 되고 본인이 봐도 아들이 왜 이렇게 생각 없이 행동했는지 알 수 없다고, 그래서 정말 죄송하다고 고개 숙여 사과드린다고 말이에요. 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에 저희 부모님도 저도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사돈어른 무엇을 걱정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렇게 생각이 없고 집안의 여자가 바글바글하니까 귀하게 키운 딸 시집보내 고생만 시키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저런 놈에게 귀한 딸 미래를 맡겨도 되는 것인지, 그런 거 걱정이 되시는 거 당연하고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사돈이 생각하는 그런 모진 시집살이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이거 하나만큼은 정말 약속할 수 있어요. 시어머니는 본인도 아주 모질고 힘든 시집살이를 겪고 자랐기 때문에 절대 제게 시집살이를 시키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당연히 다섯 명의 딸들도 절대 시누이 짓을 시키지 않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뱃속에 아이 생각도 해야 하지 않겠냐고 그러면서 저희 가족을 설득했고, 우린 그렇게 결국 결혼하게 되었어요. 남편도 제가 얼렁뚱땅 넘어갈 상대가 아닌 걸 알더라고요. 한다면 하는 사람인 걸 알아서 그런지 결혼 생활 내내 이전처럼 숨기거나 거짓말하는 일도 없었고 생각보다 행복하고 단란하게 잘 살아갈 수 있었어요. 아들을 낳고 이 년 뒤 예쁜 딸도 태어났고 우린 그렇게 내 가족이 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결혼 전 약속하셨던 대로 모진 시집살이는커녕 귀한 보물 취급을 해주셨어요. 또 시누이들도 하나같이 저를 정말 살뜰하게 챙겨주셨죠. 딱 한 사람만 제외하고 말이에요.
그 사람은 막내 시누이였습니다. 막내 시누이는 남편과 두 살 차이가 나요. 진짜 이유는 모르겠는데 결혼 이후 정말 저 하나만을 집요하게 괴롭히고 시비를 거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뭐 하나를 해도 꼭 한 소리를 하고 저 하나만 걸고 넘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안 하는 시집살이를 막내 시누이 혼자서만 시키더라고요. 남편은 결혼 전에 저한테 한번 호되게 당하고 나서 그런지 결혼 이후부터는 아내 말이 법인 줄 알면서 살아요. 제가 또 출산을 하면서 보통 성질이 아니구나 느낀 건지 말도 잘 듣고요. 처음엔 남편에게 언지를 줬습니다. 막내 시누이가 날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것 같아서 불편하다고요. 남편이 그 말을 듣고는 알아서 센스 있게 막내 시누이와 제 사이의 거리를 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막내 시누이의 표정은 울그락불그락 변하기도 했고요. 그때 알았죠. 시댁의 모든 식구들은 시집살이를 시키지 않고 절 예뻐해주겠지만 막내 시누이만큼은 저를 벼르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결혼하고 사 년 정도가 지났을까? 막내 시누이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보자면 제가 사 년 만에 막내 시누이의 속마음을 알게 된 것에 더 가깝네요. 뭐라든 시비를 걸었던 막내 시누는 처음엔 말로만 괴롭히더니 사 년 정도 지나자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없는 소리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제가 갑자기 싸가지 없이 행동하면서 돌변했다고 하질 않나. 뒤에서 욕을 하고 다닌다고 하질 않나. 진짜 너무 서운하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없는 말을 지어내는 이야기가 제 귀에 들릴 거를 막내 시누이도 잘 알고 있으면서 말이에요. 다행히 막내 시누이의 말을 믿어주는 사람은 없었어요. 시부모님께서 따로 저를 불러내시더니 제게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아가, 힘들지? 사실 아, 우리 막내딸이 아들이랑 나이가 가장 적게 차이가 나서 그런지 갓난아기 시절부터 조부모님들께 너무 많은 차별을 당해왔어. 그래서 그런지 우리에게 참 아픈 손가락이란다. 우리도 우리 딸이 잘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데 어렸을 때부터 상처만 받아온 사실을 모르는 것도 아니라서 네가 조금만 이해해 주었으면 싶긴 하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 딸 말을 믿는 건 아니야. 우리 막내딸을 제외하고 다른 가족들 모두가 너를 믿어주고 있으니 네가 한 사람만 이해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하시며 부탁을 하기도 하셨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저도 그냥 막내 시누이가 뭐라고 하면 네네 하고 넘겼고 와서 시비를 걸면 그냥 웃으면서 흘려보냈습니다. 시부모님 말씀대로 한 사람 정도의 심술은 제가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막내 시누이의 심술은 선을 넘기 시작했어요. 저는 어렸던 시절부터 저 스스로 꾸미는 것에 무척이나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옷, 향수, 화장품 이런 것들이 집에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해오고 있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방 하나가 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정도입니다. 제가 그렇게 꾸미고 다니는 것을 남편도 무척이나 좋아해서 제 직업을 존중해주고 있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막내 시누이가 저희 집에 왔다 하면 자꾸 제 물건들이 하나씩 분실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작은 진주 귀걸이부터 시작했어요. 작은 진주가 붙어있다 보니까 제가 다른 곳에 두고 못 찾는 건가? 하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죠. 처음엔 착각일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사용한 물건들은 꼭 제자리에 두는 버릇이 있거든요. 옷 같은 것도 거는 자리가 다 정해져 있을 정도로 정리하는데 진심이에요. 일렬로 줄을 맞춰서 세워서 정리하는 사람이 바로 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없어지는 것들을 바로바로 알아챌 수 있었어요. 작은 진주귀걸이 다음에는 한정판으로 비싼 돈을 주고 구매했던 향수 하나가 통째로 사라졌더라고요. 그 이후에는 한 번도 신지 않았던 명품 구두가 사라졌고 명품 스카프도 두 장이 사라졌죠. 자주 사라지는 것도 아니었어요. 저희 시부모님께서 저희 집에 자주 반찬을 해다 주세요. 그런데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셔서 그런지 시누이랑 함께 종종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꼭 가끔 가다가 막내 시누이랑만 왔다 하면 제 물건들이 하나씩 사라지는 거예요. 처음엔 제가 다른 곳에 두고 못 찾는 것은 아닌가? 세탁소에 드라이를 맡기고 안 찾아왔겠지 하면서 합리화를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다시 생각해도 제 착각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남편에게 물어봐도 본 적이 없다고 얘기할 뿐이었죠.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요새 그게 안 보이긴 하네 하면서요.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남편에게 막내 시누이가 그러는 것 같다고 말을 하는 것이 맞는지, 또 시댁에 알려야 하는 것은 맞는지 그런 것이 너무 고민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게다가 이게 물건을 훔치는 그런 경범죄와도 같으니까 솔직히 말을 한다고 해도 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야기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제 가장 친한 친구에게 이 고민을 털어놓으니까 남편한테 말을 하되 증거를 잡고 말을 해야 한다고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아무리 남편이 저를 많이 사랑한다고 해도 피를 나눈 가족이면 이야기가 다르다고. 처음부터 막내 시누이라고 단정지었는데 나중에 엄한 사람 잡게 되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겠냐고요. 생각해보니 다 맞는 말이더라고요. 남편이 집을 비운 사이에 저는 몰래 업자를 불러서 제 옷방 천장 구석에 씨씨티비를 달았습니다. 조금 부피가 커서 들키지 않을까 너무 걱정이 되었는데 까만 외투들 사이에 있으니 자세히 들여다봐도 눈썰미 좋은 사람이 아닌 이상 들킬 염려가 없겠더라고요. 그렇게 또 막내 시누이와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일부러 밥도 많이 먹어서 반찬도 평소보다 더 빠르게 축냈어요. 시어머니께 이번에 해다 주신 반찬이 너무 맛있었다고 애교도 부리니 곧바로 벌써 다 먹었냐며 내일 모레에서 또 갖다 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막내 시누이랑 오셨으면 좋겠다고 속으로 기도를 드렸죠. 그리고 대망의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제 바람대로 시어머니는 막내 시누이와 단둘이서 저희 집을 찾아왔더군요. 그리고 퇴근해서 제 드레스룸을 살펴보니 아니나 다를까 제 명품 선글라스와 블라우스 그리고 향수가 또 없어졌더라고요. 그날 밤 남편이 잠에 들기만을 기다렸고 남편이 잠든 틈을 타서 몰래 거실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메모리를 빼앗아 노트북에 연결해서 재생을 했죠. 시어머니랑 막내 시누이가 저희 집에 반찬을 두러 찾아온 시간부터 재생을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들어오기 전에 도착했다고 연락을 주시고 나가시고 나서 바로 잘 먹으라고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신 시간대에 재생을 해도 막내 시누이가 씨씨티비 속에 나타나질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시어머니가 옷방에 들어온 것도 아니었어요. 분명 어제 봤던 제 물건들이 없어진 것은 확실한데 대체 왜 막내 시누이랑 시어머니가 아닌 것인지 너무 혼란스러웠죠. 진짜 친구 말을 듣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었을지 눈앞이 아찔해요.
빠르게 재생되는 화면을 두고 저는 고민에 빠졌어요. 분명 착각이 아닌데 범인이 막내 시누이가 아니었으니 참 어떻게 해야 하나 싶은 바로 그때 옷방의 문이 열렸습니다. 옷방의 문이 열린 시간은 제가 퇴근하기 바로 한 시간 정도 전이었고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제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노트북 화면에 재생된 장면은 너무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은 차례대로 명품 선글라스와 새로 산 블라우스 그리고 향수까지 야무지게 챙겨서 홀연히 옷방을 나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대로 얼었습니다. 남편이 그걸 챙겨야 할 이유가 없는데 왜 저러는 건지 너무 의아하더라고요. 저는 본능적으로 남편의 휴대폰을 들고 나왔습니다. 남편의 휴대폰은 잠금이 걸려 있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의 지문으로 풀 수 있어서 몰래 다시 들어가 잠금을 풀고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메신저 어플을 켜서 들어갔어요. 그런데 제일 위에 낯선 여자의 사진과 함께 우리 애기라고 지정된 대화방이 하나 있더라고요. 본능적으로 이거다 싶었어요. 대화방에 들어가니 참 가관이 따로 없더군요. 그 여자는 남편보다 열 살은 더 어린 아가씨였고 유리라는 이름을 가진 노래방 도우미였습니다. 남편이 회식을 아가씨가 나오는 노래방으로 갔고 그때 만난 아가씨였더군요. 애초에 제가 그런 문화를 싫어해서 절대 가지 못하게 했는데 저한테 말도 없이 간 것도 모자라서 그 노래방 아가씨와 연락하고 있는 사실도 미친 듯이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낸 마지막 메시지에 익숙한 선글라스와 옷과 향수가 있더군요. 오늘 제 퇴근 한 시간 전에 사라진 바로 그 물건들이었습니다. 세 가지 물건의 사진과 함께 내일 자기한테 선물하려고 오늘 사왔어요. 내일 봐요. 사랑해. 라는 메시지 한 통. 남편이 외도를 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였죠. 저는 찬찬히 모든 대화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손이 벌벌 떨리더라고요. 남편의 프로필 사진은 저희 가족 사진이어서 남편이 유부남이란 사실을 뻔히 알고 있을 텐데 새파랗게 어린 여자도 괘씸하고 그렇게 가족에 깜빡 죽는 시늉까지 하던 제 남편이 무슨 말을 해도 제 편을 들어주던 남편이 이렇게 제 뒤통수를 치고 있었단 사실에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남편의 휴대폰을 이제까지 뒤져보지 않아서 그랬던 것인지 사진첩부터 시작해서 정말 온갖 것들이 아주 쏟아져 나오더군요.
하나씩 제 휴대폰으로 옮겼고 그날 날이 새도록 펑펑 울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난 남편은 거실로 나왔고 뜬 눈으로 밤을 샌 저를 보며 흠칫 놀라더군요. 유리가 누구니? 라는 제 물음에 남편은 사색이 되더군요. 하지만 발뺌하기 시작했죠. 당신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그동안 유리한테 가져다 준 것들은 잘 쓰고 있대? 남편은 그제서야 제가 모든 사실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는지 쏜살같이 달려와 제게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손길을 뿌리치고 화를 미친 듯이 내기 시작했어요. 남편에게 미친 듯이 쏘아붙이면서 화를 냈고 모든 사실을 추궁하기 시작했죠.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더 있었어요. 저와 막내 시누이와의 관계가 틀어진 이유의 중심엔 남편이 있었단 사실이었죠. 남편은 제게는 막내 시누이의 욕을, 막내 시누이에게는 제 욕을 하면서 서서히 서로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게 판을 짜기 시작했고, 시부모님께는 저와 막내 시누이 두 사람의 성향이 서로 상극인 것 같다며 걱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온 집안의 사람들이 저와 막내 시누이의 눈치를 보게 만든 것이었어요. 자신이 바로 제 물건들을 훔쳐서 상간녀에게 갖다 바치면 바로 범인으로 몰리게 될 거니까 미리 범인으로 내정될 수 있게 막내 시누이가 집에 오는 날만 골라서 제 것들을 훔쳐다가 상간녀에게 선물했던 거였죠. 정말 치밀하게 머리를 굴린 남편의 계획에 너무 소름이 끼쳤어요. 저는 한다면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제게는 상간녀와 남편이 찍은 불륜을 증명하는 여러 사진들과 전화번호부터 없는 증거가 없었고, 그렇게 먼저 상간녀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그 이후 시댁에 찾아가서 남편의 불륜 사실을 알렸고 이혼 소송을 진행한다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불륜을 저지르기 위해 어떠한 계획을 세워서 실행했는지까지도 전부 폭로했어요. 시어머니는 주저앉으시고 시아버지는 크게 노하셨죠. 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매달리는 남편을 매몰차게 걷어차고 뒤돌아서서 나왔습니다. 순둥하다고만 생각했던 제 남편이 뒤에서는 저렇게 머리를 굴리면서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정말 충격이었죠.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어요. 당연히 유책 배우자인 남편 때문에 재산분할부터 위자료까지 제가 챙길 수 있게 되었고, 아이들의 양육권도 제가 경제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댁에서는 제게 정말 죄스러워하시며 미안하다고 고개를 숙이셨고 시누이들도 할 말을 잃으셨죠. 그렇게 저는 남편과 헤어지게 되었고 지금 혼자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이제 아이들 둘 다 중학생입니다. 제게는 배신감만 안겨준 남편이었을지는 몰라도 아이들에게는 좋은 아빠였기 때문에 아이들과의 만남을 제한하지는 않고 있어요. 또 시댁에서도 제 아이들을 정말 진심을 다해 아껴주고 사랑해줬단 사실을 알고 있어서 시댁 식구들과의 만남도 제한하지 않고 있죠. 아이들은 아직까지는 엄마와 아빠가 크게 싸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아이들이 모든 것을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진실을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 아마 의젓한 제 아이들이라면 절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털어놓으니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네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친구 말을 듣길 참 잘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항상 저처럼 뭔가를 하기 전에 증거부터 만드는 것이 현명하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